모두 다 꽃. 시인 하피즈. 장미는 어떻게 심장을 열어 자신의 모든 아름다움을 세상에 내주었을까? 그것은 자신의 존재를 비추는 빛의 격려 때문. 그렇지 않았다면 우리 모두는 언제까지나 두려움에 떨고 있을 뿐. 겨울을 이겨낸 장미가 봉우리를 맺었다. 봉우리는 망설인다. 단단한 꽃받침을 열어 심장부의 꽃을 드러내는 것이 두렵다. 추위와 벌레에 대한 기억 때문이다. 그럼 봉우리는 어떻게 자신을 여는가? 바로 격려이다. 빛의 격려, 비의 격려, 기다림의 격려, 꽃을 품은 땅의 격려 없이는 꽃은 봉오리를 열 수 없다. 평생을 우주 연구에 바친 천문학자 칼 세이건이 말했다. 우리처럼 작은 피조물들은 우주의 광대함을 오직 사랑을 통해서만 견딜 수 있다고.
14세기 페르시아의 시인 하피즈는 아랍과 인도의 대표적인 시 형식인 가잘, 이행으로 된 연작 형식의 시, 가잘을 완성시킨 사람이다. 괴테는 동양의 지혜가 담긴 하피즈의 시에 감동받아 자신을 하피즈의 영혼과 쌍둥이라 말하고 하피즈의 시에 대한 화답으로 서동시집을 썼다. 괴테의 평가로 가잘은 19세기 서양의 시 형식에 많은 영향을 미쳤다. 하피즈는 쓴다. 오늘 밤의 주제는 사랑, 내일 밤의 주제도 사랑. 우리가 나눌 대화의 더 좋은 주제를 나는 알지 못하네. 우리 모두 이곳을 떠날 때까지. 빛의 격려로 생명이 자라나듯 사랑의 언어로 서로를 격려하고 그 격려의 한마디에 힘이 나는 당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우리가 되기 위한 소리처럼의 시와 사설. 당신의 하루가 온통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